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어요. 좋은 나무가 좋은 마음이면 좋은 열매는 좋은 말이야. 똑같은 거야. 좋은 마음에서 좋은 말들이 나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말하면 어떤 이들은 이 열매를 또 스스로 만들어냅니다. 결국은 나는 착하게 살아야지. 그렇게 부단히 노력해요. 그래서 그걸 내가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착한 행동을 만들어내고 착한 말을 합니다. 그것을 인본주의라고 해요. 세상 편에서는 그게 절대 나쁜 게 아니야. 이런 사람들이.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게 뭐가 나빠. 착하게 살겠다는데. 근데 잘 들어보세요. 그러나 기독교가 말하는 이 열매라는 것은 그런 게 아니야, 여러분. 내가 주체가 돼서 내가 만들어내는 행위 열매가 아니라는 거야. 이게 다 가짜라는 거야. 기독교 관점에서 보면. 왜냐하면 인간은 전적으로 부패했기 때문에 스스로 열매를 맺을 기능을 상실했어요. 그러기에 인간 노력 여하로 만들어낸 그런 모든 열매들은 언젠가 반드시 부작용이 생기겠죠. 그러면 평소에 성인 군자처럼 아주 착하게 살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 참고 참아. 그다음 한번 나중에 빵 터지면 그런 사람들 더 무서워. 그렇잖아요. 그 사람들은 참고 있는 거야. 인격이 좋아서. 근데 그런 사람들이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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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옆에서 건드려봐. 그 사람들 언젠간 터지거든요. 그거 더 무서워요. 그런데 그런 열매가 아니라니까. 기독교에서 말하는 열매는. 그건 인본주의에서 말하는 열매예요. 뭘 참아내고 인내하면서 스스로 내가 수양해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야. 그냥 내 마음의 주인자의를 하나님께 진짜 내어 드릴 때 성도의 삶은 그 열매는 자연스럽게 맺혀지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는 먼저 나의 마음을 의지하지 말아야 돼요. 우리 마음이 심히 부패됐고 그러기에 시시때때로 내 마음이 변질돼. 내 마음이 이미 뒤틀려 버렸어. 마음이. 이것을 우리는 인정을 해야 돼. 내가 내 마음을 의지하면 안 된다고요. 내가 내 마음을 의지하지 못하면 도대체 누굴 믿고 이 세상을, 험한 세상을 누굴 믿고 살아가요? I can do it. 난 할 수 있어. 이게 세상의 가치관인데 그걸 다 부정하라는 거예요. 성경은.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이 그렇게 말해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이자예요. 만물보다 부패했어요. 거짓됐어요. 우리 마음이 그렇다니까요. 그런데 자꾸 사람들은 자기 마음에 속아 내가 스스로 뭔가를 열매를 만들어낼 수 있는 존재라고 착각을 해요. 왜? 그래야 내 존재 가치가 성립이 되잖아. 그래야 내가 살아있다는 존재로서가 증명이 되잖아. 그쵸? 내가 자기를 부인한다는 거는 내가 존재가 아니네?
나는 생명이 아니가 되니까 결국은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이뤄낼 수 있어? 가야지? 어, 나는 존재야. 내 주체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걸 놓지 못하는 거예요. 기독교는 이걸 놔야 되는 거야. 죽음으로 가야 되는 거야. 존재가 부정이 돼야 되는 거야. 하나님을 떠나서 스스로 이렇게 존재됨을 사칭하는 모든 인간의 일련된 행동 양식들이 다 죄라 그래요. 성경은. 이런 것들을. 죄가 자꾸 얘기하지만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지금 내 마음의 주인 삼은 그 행동 자체가 죄라니까요. 하마르티아라 그랬죠. 제 원어는. 화살을 쐈는데 과녁에 가야 되는 화살이 자꾸 빗나가는 거를 죄라 그런다니까요. 그 과녁, 하나님께로만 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나님 절대 의존적 존재로 인간을 창조했잖아요. 아담과 하와를. 근데 내가 나의 주인이 되는 그것을 죄라 그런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타성적인 존재가 된 거예요. 그렇잖아요. 누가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게 내 생명인데, 그게 내 가치관인데. 그걸 끊어내라 그러는 건 거예요. 성경은. 성경은 하나님을 떠나서 백 년 미만 우리가 살아가는데 이것을 생명이라고 그러지 않아요. 우리는 지금 내가 살았어. 나 이십 살 살았어. 나 이십오 살 살았어. 나 삼십 살 살았어. 이러고 있는데 요거 산, 이거 숨쉬고 기식하고 있는 이걸 가지고 너 살았네? 너 생명이래라고 말 안 해요. 성경은 절대. 죽었다 그래요. 죽어서 태어나는 거야. 성경이 말하는 생명은 그 예수와 연합됐을 때 그 존재를 생명이라 그러지 우리가 알고 있는 이거를 생명이라 그러지 않아요. 우리는 지금 죽은 존재예요. 그 예수와 연합되지 못하면. 근데 이걸 살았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내가 나의 주인을 삼고 어떻게든 발버둥 치면서 이 백 년 미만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아웅다웅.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생명은 무엇이냐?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안에 거하라. 어? 나도 너희 안에 거할게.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듯이 너희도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생명이 아니야. 나를 떠나서는 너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nothing, 아무것도 아닌 존재다 라고 말을 한다고요.